지난 이천칠 년부터 영도구와 해양대학교는 교육 멘토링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.
지역의 청소년들과 대학생을 연결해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신병균 기자입니다.
늦은 밤 영도구 한국해양대학교의 한 강의실. 해양과학기술대학 해양환경생명과학부 삼 학년 중국인 녹도정군이 영상예술고등학교 박정근 군과 정민경 양에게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
我要饺子，饺子，呃，饺子呢，馒头，馒头，肉丝，
지난 구월 시작된 수업은 벌써 사 개월째를 맞았습니다.
来一 瓶水，水，
그 사이 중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습니다. 정확한 발음과 중국 문화까지 간접 경험할 수 있어 좋습니다.
吉 士汉堡，欢迎光临。我
중국어 선생님이 오셔서 좋고 또 무료로 할 수 있어서 좋아요.
我
중국인에게 직접 배우는 중국어 수업이어서 더욱 좋습니다.
필요 필요하세요? 뭐
발음도 괜찮 좋으시고 중국 문화도 더 배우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내가는 저 중 중국어 我 要一个예, 그 무슨 뜻이는 저는 그 한국 학생들은 그 중국어 가르쳐 할 수 있고 그 중국 문화는 알려주시 주신 싶습니다.
중국인 녹도정 선생님도 한국 고등학생들과의 수업이 외로운 타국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어, 그리고 제가 한국말은 그 능력은 그 향상시키고 싶습니다.
영도구와 해양대학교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협약을 맺고 교육 멘토링 사업을 해왔습니다. 지역의 저소득층이나 학원 과외를 받을 수 없는 교육 소외계층 청소년들과 대학생을 연결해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대학의 사회봉사 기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영도구에서 시작된 교육 멘토링 수업 대상은 지난 이천구 년부터 중구와 동구 학생들까지 확대됐습니다.
이천칠 년부터 팔 년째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현재까지 약 육천여 명의 중고생과 대학생이 참여했습니다. 어, 관내 그 중고생의 기초학력 미달률이 감소되었고 사교육비도 절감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.
第一个，四分 仔，来一个京酱肉丝和两碗。
멘토 대학생에게는 한 학기당 사십 시간 이상 수업을 진행하면 소정의 장학금이 지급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.